때려야지. 때려야지.
아, 뭐야 왜 앞에서 이렇게 망설여. <laughs>
엥?
기현이 형 혼자다. 기현이 형 혼자다. 야, 이거 됐다. 아, 보느라 카메라를 안 잡았네.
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
주면 오버 아니야? 주면 오버 아니야?
사이드.
야, 이걸 못 넣어? 아니, 이걸 못 넣어?
많이 심각한데?
그러니까.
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아니, 이걸.
아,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어?
에스 true.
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
아.
근데 약간 그게 좀 안 되지. 빨간 팀 위치가 개 좋은데? 위치 선정이 개 좋아.
나 봤을 때 파랑 지금 수비가 형규 형밖에 없어.
아니 파란 팀 전원 공격 전원 수비야.
<laughs> 토탈 축구야.
이거 뭐야?
<laughs> 정민이 형이 설렁설렁 뛰는 것 같아.
설렁탕 먹고 왔나?
어?
왜? 어? 나도 설렁탕.
<laughs> 너는 해장이잖아. <laughs> 너는 해장이잖아. 어, 나이스.
아니 빨간 팀이 훨씬 잘하는데? 아니
<laughs> 바꿔 바꿔.
파란 팀 너무 말리는 거 아니야? 수비가 아예 안 되네.
왜 정수영 파란 팀이야.
아, 정정 파란팀이야?
어.
근데 멤버는 뭔가 밸런스 맞는 거야?
어, 아니 파랑이 더 좋다니까?
아 그래?
파랑에 젊은 사람이 더 많잖아.
아, 파란 팀에 베테랑이 없네.
<laughs> 수비 수비. <laughs>
아, 조직적인 문제네.
아 씨. 아, 참.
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죄송한! 아니 뭐 하는 거야?
저분 두 번 날리셨는데?
아니
축구를 안 해보신 분이야?
아니 내려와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저거 문전 앞에서 두 번 먹는 거 강태 아니야? <laughs>
아니 박주영 아닙니까?
아니
아니 밥조 아니야 이거?
나로인데 거의?
<laughs>
이게 왜 파울이에요?
아까 누가 정민이 형 브라질 간다며 이랬는데. <laughs>
저분 잘하시는데 77번?
저 잘해.
어, 진짜 잘하시는데? 움직임이 존나 좋아.
<laughs> 선출이니까.
어, 그니까.
<laughs>
친화도 좋고. 오.
오. 베테랑 베테랑. 너가 원하는 베테랑.
아, 베테랑이야?
<laughs> 베테랑.
확실히 다르네.
<laughs> 수비 베테랑.
이런 거 여기 사이드 봐야지.
<laughs>
야, 파란색이 밀리냐?
까비.
2대 0이에요.
파란색이 지고 있다고?
네. <laughs>
아직 분위기상 파란색이 이길 수 있는 각이 안 나오는데? <laughs> 아니 그냥 그 해결해줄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너랑 태호가 해주겠지. <laughs> 아 근데 태호가 여기 와서 존나 잘해.
아 그래? 아니 태호가 깨비에서도 존나 잘해.
어.
많이 들어가지고.
그러니까 개빠르잖아 그리고. <laughs>
진짜 황희찬이야.
인정.
근데 태호 자리가 잘못됐어.
<laughs> 그치.
여기 있으면 안 돼.
태호는 가운데 있으면 안 돼.
어, 쟤 아예 그냥 포워드나 윙포워드 봐야 돼.
어, 윙으로. 어.
근데 나와서 열심히 뛰겠다는 거 알아야지.
됐다! 이야, 또 날아갔어. 나이스.
살 많이 빠지셨네요, 근데? 진짜 많이 빠지셨네요? 옛날에 나 못생겼는데?
뭐?
아니요.
뭐야?
<laughs>
뭐 뭔데?
살 진짜 많이 빠지셨네요.
김포인. 아니요? 김포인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예민해요? <laughs> 왜 이렇게 왜 이렇게. 몇 시까지지? 끝난 거 아니야?
아, 근데 아까 잠깐 들어갔을 때는데 바로 토한다.
<laughs> 네가.
<laughs>